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질문 먼저 해볼게요. 지난 주일 무슨 주일이었어요? 어, 어? 어, 부활주일. 부활주일이 무슨 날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에요. 자, 오늘은 부활절 다음 날인데요. 다음 주, 부활주일을 기준으로 그 다음 주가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부활절을 한 번만 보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뻐하면서 우리가 같이 축하해주는 날을 우리가 이제 같이 보낼 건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 따라해볼까요? 기쁨의 오십 일.
기쁨의 오십 일.
자, 자, 며칠이라고요?
오십 일.
어, 오십 일 동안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계속해서 기뻐하는 날인데요. 언제부터냐면 읽어보세요. 시작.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주일까지 오십 일의 기간인데, 자, 오십 일이 되는 날이 바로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성령 강림주일은 무슨 날인지 전도사님이 이 날이 되면 또 얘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그런 날을 바로 무슨 날이라고 부른다고요? 어, 기쁨의 오십 일이라고 불러요. 자, 지난주에 우리가 여기서 빈 무덤이 있었고요. 이 빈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하여 갔던 사람 두 명이 나왔어요. 어, 마리아와 어, 마르다. 맞아요. 이 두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서 예수님의 무덤 안을 봤더니 뭐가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을까? 맞아요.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기뻐서 이 여인들이 막 누구한테 달려갔어요? 어, 사람들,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자, 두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어, 막 기뻐하면서 달려갔어. 그래서 제자들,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해 줬을까?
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하고 외쳐서 제자들은 그 얘기를 알고 있었어. 그런데 얘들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다 잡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던 제자인 베드로도 자기가 잡혀갈까봐 무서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람들이 이 집에 찾아와서 똑똑똑 하면서 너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지 다 알고 있어 하면서 다 잡아갈 수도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한 공간, 한 집에 모여서 조용하게 숨소리도 잘 내지 않고 목소리도 잘 내지 않고 들킬까봐 이렇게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이 한 집에 문을 꽁꽁 잠가놓고 이렇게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겁을 내면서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두 손에 구멍이 난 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자, 이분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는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어, 전도사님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처음에 뭐라고 인사했어요? 맞아요. 샬롬이 바로 평안하세요, 평강이 있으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이 우리도 잡혀갈지 몰라 하면서 벌벌 떨고 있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 거야 이렇게 먼저 인사를 하신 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두 손에 구멍이 난 예수님의 손을 봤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병사들이 기다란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옆구리도 구멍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옆구리에 그리고 두 손에 구멍이 난 예수님을 보고 진짜 예수님이 맞아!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어! 하면서 이 예수님을 만나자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런데 이 자리에 제자 중에 이 자리에 있지 않은 제자가 한 명이 있었어요. 바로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누구, 누구냐면 따라해볼까? 도마.
도마였어요. 도마는 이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어요. 도마, 도마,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우리가 봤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두 손이 구멍이 나셨어. 옆구리도 구멍이 난 거를 우리가 봤어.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어. 그러자 도마가 얘기했어요. 무슨 예수님이 살아나셔. 물론 무덤은 비어 있었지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얘기는 들었지만 난 못 믿겠어. 난 그 자리에 없었잖아. 나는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에는 살아나신 거를 믿지 못해. 그리고 나는 예수님이 두 손에 난 구멍하고 옆구리에 난 구멍을 내 손으로 이렇게 넣어볼 거야. 그러기 전까지는 나는 예수님이 살아난 거를 믿지 못하겠어. 하면서 아무리 얘기해도 도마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믿지 못하는 도마와 제자들이 같이 있었을 때 또 이 제자들은 문을 꽁꽁 잠가놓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면서 무서워서 자기도 잡혀갈까봐 이렇게 항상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두 손에 구멍이 난 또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처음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맞아요. 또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내 두 손에 난 구멍을 좀 봐봐. 내 옆구리에 난 구멍을 봐봐. 네가 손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볼래? 예수님 말씀하셨어. 도마가 진짜 손가락으로 넣어봤을까요?
네.
도마는 너무 미안하고 죄송했어요, 예수님한테. 그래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한테 이렇게 고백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주님이 뭐냐면 나의 주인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 도마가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금 한번 두 무릎을 같이 꿇어볼까요? 도마처럼.
그리고 두 손을 모아볼까요? 두 눈을 감아볼까요? 자, 엎드리지 말고요. 가장 바른 자세로 한번. 그리고 전사님 따라서 한번 같이 고백하면서 기도해 볼게요. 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